참 언제 정, 정신이 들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김규돈이가 누구예요?
성공의 신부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laughs> 저도 잘 몰라요. 성공의 지금 천주교, 어, 그 사제라고 하는 사람들이 입에서 머리에서 희한한 말들을 많이 하고 있죠, 지금.
네. 지금 저거를 제가 읽지 않아도 아마 많은 국민들께서 보셨을 텐데,
네. 음, 음,
어, 신부가 아니라 하더라도, 목사가 아니라 하더라도, 저거는 지금 사람이 죽으란 얘기 아닙니까, 지금 사실.
음, 음, 음,
저 글은.
음.
떠, 추락해서 지금 죽으란 얘기잖아요. 저거는 비상식적인 얘기죠, 완전히.
사실 근데 저주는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저주는 또 처벌을 받지 않습니까?
네.
에스엔에스 상에 올려도요.
네. 근데 오늘 우리 그 자유대한호국단에서 천주교 대전교구 소속 박주환 신부에 대해서 내란 성독죄로 이렇게 고발을 했던데, 이거는 우리 오단장님이 독자적으로 이제 저한테 안 물어보고 했던 것 같은데, 저주는 안 돼요.
어, 음, 네.
근데 다만 <clears throat> 이 사람이 말을 한 멘트가
아, 네.
좀 잘못된 말을 좀 많이 했더만,
음.
이게 또 재밌는 게,
이 박주환 신부라는 사람이요.
음, 우리 오성용 단장 있던데 어디 있냐? 아, 여기 있네.
일단, 네. 아, 찾으셨습니까?
네, 여기 보면 그래도 요- 여기 이 박주환이가 피제이에이치라서 좀 기분이 나빠요.
음,
여기 보면 이제 단순한 저주가 아니라 여기 보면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네.
이제 보면 그냥 전용기가 추락해라 이- 이뿐만이 아니라 경찰분들 대통령과 여당이 동료를 죽인 것입니다.
음.
무기고가 있음을 잊지 마, 무기고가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저는 저 말이 참 섬뜩한 것 같아요. 이 내란 선동죄 아닙니까, 이러면은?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우리 오 단장님이 이거를 한 것 같은데 뭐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왜, 왜 그러냐면 지금 뭐 이태원 이제 사고 참사 뭐 이런 얘기가 있지만 이태원 테러라는 설도 유력하죠.
네,
어, 이태원 테러라는 설도 유력한데 이 이태원 테러가
네.
약간 타임테이블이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한, 어, 한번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니, 왜냐하면 지금 저 무기고라는 말에 대해서 저는 좀 어떤 생각이 드냐면
네, 네.
이태원 테러 사, 그 사고가 일어나기 전까지
음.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대통령 모르죠. 용산, 네, 네.
아,
총성이 울렸다고 했어요. 총성이 울렸어요. 총성이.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조사를 나갈 정도로 그 용산 대통령실 근처에서 총성이 울렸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게 뭐 일종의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그게 전날입니까? 아니면 좀 전에?
좀 전에. 네.
어,
그게 아마 이태원 사고가 그 토요일 날 있었죠.
네.
월요일인가 화요일 날 그 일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대통령실 주변에 어떤 경계가 좀 강화되는 상황이었고, 또 때마침 좌파들이 촛불 시위도 하고, 그 다음에 대통령실 쪽으로 행진도 했잖아요.
음, 촛불 시위. 그쵸.
그럼 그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 이태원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찰 인력의 상당 부분을 이쪽에 좀 배치를 많이 하고.
음,
근데 이 흐름이 좀 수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음,
저는 이게 뭔가 고의성이 있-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특히 종교계가, 이 종교라는 게 되게 무서운 게 나름의 언터처블 영역이잖아요.
음. 네. 그쵸.
언터처블 영역이다 보니까 어, 세금에서 일단 언터처블이고, 그래서 그쪽으로 들어가 버리면 조사가 안 돼요.
음, 음.
그 그들을 조사하는 순간 엄청난 저항이 부딪혀요.
그 예전에도 좌파들이 항상 그 왜, 그 명동 성당을 거점으로 삼았,
음. 음. 명동성당, 그다음 조계사, 조계종.
그쵸.
이게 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지금 이 천주교나 성공회 이 사제라고 하는 자들이 이런 식으로 내란을 선동한다고 보여집니다.
음, 음. 그럼 국민들을 자꾸 부추기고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들의 저런 말로 인해서.
음, 그래서 이게 보면, 어, 이게 단순한 저주가 아니라, 그냥 샤머니즘적 차원이 아니라, 뭔가 개가 같이 있다는 거죠.
네, 네,
요즘에 보면 윤석열 탄핵보다는 퇴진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네.
윤석열 타- 퇴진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퇴진이라는 말을 누가 말- 먼저 얘기했냐? 백낙청이가 얘기를 했거든요.
음,
탄핵보다는 퇴진 권고, 퇴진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딱 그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음,
아, 거제 인공기가 걸렸어요? 어. 그러니까 약간의 타임테이블이 있고 뭔가 컨트롤 타워가 있다는 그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어가지고, 저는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봐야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 단순한 기도까지면은 정말 뭐 이거는 성직자로서는 자격 박탈이죠.
네.
뭐 당연히 아웃인데
성직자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사실. 근데 말씀하신 거는 저런 저주로는 또 그게 안 되는데, 안 되지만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내란 선동으로 지금 이,
음, 형사처벌은 안 돼요. 그러니까 무기고가 있으면 이 말을 한 즉시 내란 선동이 되죠.
내란 선동이죠, 저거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 여러분 이게 좀 조심스러운 이야기지만 왜냐하면 오일팔 광주 사태에 대해서 그 찬반이 굉장히 많고 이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심스러운 이야기가 있지만 어쨌건 당시에 무기고를 탈취했던 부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좌파는 어, 우파보다 무서운 게 이 하부 조직부터 아주 이 뿌리를 깊게 내리고 있기 때문에 상부에서 지시를 했을 때 바로 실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실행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런 글귀 하나가 어, 그냥 단순한 글이 아니라 정말 무서운 이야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난 그 얘기를 하니까 정말 무섭다는 생각이 드는 게 최근에 그 무기고 탈취한 사람 재심에서 무죄 난 거 알아?
아, 그래요?
어이가 없는 거지.
이게, 아, 일월 달에,
응. 아니, 아니, 이거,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닌, 이거 아니,
이건 사북항쟁이고.
사북항쟁, 이거 아닌 것 같고요.
네, 여기 있네.
아,
오일팔.
최근 뉴스네요, 이거는.
아니, 이거 어이가 없어가지고.
자, 한번 읽어볼까요? 오일팔 때 경찰서 총 훔쳐 시민군에 건넨 육십 대 재심서 무죄.
네.
법원, 헌정질서 파괴 범죄 저지, 반대한 형법상 정당행위.
음.
아, 법원에서 저렇게 해석을 했다라는 거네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면 정말, 와. 이 광주지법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네.
저는 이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아니, 아무, 아무리 오일팔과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해석이나 이런 게 있다고 하지만, 이렇게 소총을 이백사 정을 탈취해서 시민군에게 전달한 이 사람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한 거는 저는 이해할 수 없는데요.
그러니까 이, 이게 결국에는 내란 선동을 무죄화시킬 수 있는, 정당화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유력한 근거가 될 수 있어서, 이런 거를 우리가 제대로 까지 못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오일팔에 대해서는 너무나 지금 많은 의혹들이 있어서 말은 좀 저도 조심스럽지만 무기를 탈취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저렇게 판단하는 거는 판사 재량이 좀 너무 나간 게 아닌가, 앞서 나간 게 아닌가.
음, 진짜 참 어이, 어이가 없죠.
이게 결과적으로는 그 기록을 갖고 있는 어, 더불어민주당의
음,
뭐 주사파 및 이제 뭐 극좌파들에게 너희들 촛불도 들지만 무기고도 털어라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음. 음, 그럼요. 그리고 특히나 이런 신부 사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하는 거는 신의 이름을 빌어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더 심합니까? 사실 보다 보면 그 신부님의 말이 모든 게 다 맞는 걸로 착각하는 사람도 많고 목사님의 말이 전부 다 맞는 걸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런 걸 보면은 정말 <laughs> 어이, 어이,
네. 네. 그리고 이게 너무 수준이 낮은 게 여기 지금 뭐 이 어떤 커뮤니티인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페이스북이에요?
페이- 페이스북이겠지.
페이스북에 사람들이 이렇게 글을 보내니까 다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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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만 달았어요. 이게 반사가 제가 초등학교 때 써보고 그 후로는 안 써봤거든요. 반사 써보셨어요?
아니, 이런 거 잘 안 해요.
예?
네.
아니, 너무 유치한 거잖아요.
네.
반사.
네.
우리가 국회, 만약에 국회에서 청문회를 하는데 질의응답을 하는데 반사라고 하면
음. 아, 어이가 없네.
그런 수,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지금 이게. 이런 사람한테 휘둘리면 안 됩니다, 국민들이.
예, 어쨌든 뭐 이제 종교계에서도 이제 뭐 파면하고 뭐 이런 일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 사회에 특히 대한민국 곳곳에 종, 종교계에 뿌리 박힌 간첩들이나 어떤 정신 썩어 빠진 애들. 무슨 소리?
어, 천둥이 지금 우리 얘기가 맞다고 지금 네, 천둥이 박수 쳐주고 있어요.
천둥이야? 천둥 소리구나.
네.
아,
아, 지금 또 밖에 계시는 분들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까?
폭, 폭, 폭탄인 줄 알았네. 비 오나? 비 오는 소리가 아닌데?
천둥이 치면 비가 오는 거 아닙니까?
비 안 오면 비 소리가 들려. 저렇게 되면. 근데 이거-
아, 여기도 갑자기 천둥 친대잖아요.
아, 그래요?
아, 여기, 여기는 그 서울인데 천둥 나는 지역 어디입니까, 지금?
어, 아, 저 어이가 없어요. 금방 진짜 폭, 폭탄 떨어진 줄 알았네.
<laughs>
아, 놀랐습니다.
아, 예. 아무튼 또 너무.
예.